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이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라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표훈이라. 아멘. 성경을 읽다 보면 특별히 이제 구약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항상 그 반복해서 나오는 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어, 이, 이 단어가, 이 구절이 어, 구약 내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을 뭐 다 아실 겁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을 계시하실 때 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으로서 항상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내셨습니다. 우리가 이 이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사실 이 이름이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그렇게 친숙하지 않은, 뭔가 우리에게는 낯선, 그리고 우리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의미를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게 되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와 상관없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낯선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좀 깨닫게 될 거고, 그리고 그 이름에 담겨져 있는 여러 가지 의미들을 이해할 때 우리에게도 큰 이제 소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야의 하나님의 의미를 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줄여서 아이야의 하나님. 첫 번째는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때 의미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의미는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아이야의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언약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아이야의 하나님에 담겨져 있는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그냥 나타내셔서 아브라함과 대면하시고 아브라함과 언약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삭에게 자신을 계시할 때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자신을 소개하죠. 그래서 이삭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으로 알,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언약이 이삭에게로 계승되죠. 그리고 야곱에게 또 나타나실 때는 아, 아브라함을 만나는 방식이 아니라 동일하게 이삭을 만나주셨던 방식으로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다 라고 야곱에게 소개하죠. 야곱에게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곱 이후로부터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할 때 야곱 이후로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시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읽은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 이제 모세를 히브리 민족에게 보내시면서 나를 이렇게 소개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나를 어, 이스라엘에게 소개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어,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어, 출애굽기 이후로부터, 즉 이스라엘 민족이 탄생한 이후로부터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을 누구로 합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으로서 어, 이해하고 그렇게 아, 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셨고 그 언약을 이삭과 야곱에게 계승시키셨는데 이제 아히야의 하나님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주시며 그 아브라함의 언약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어, 계승되어졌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하나님이 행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언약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성취하셨고 또한 성취해 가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느 부분에선 성취가 되어졌고 또 어느 부분에서는 성취가 되어져 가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래서 아히야의 하나님은 언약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으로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언약의 하나님, 언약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할 때 우리가 어, 그 언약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이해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약을 지키신다는 것을 알지만 그 하나님이 지키시는 언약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이해해야 이 아히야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주셔서 언약하셨던 것이 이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어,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을 찾아가 만나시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 드러내 나타내 보이시면서 말씀하시죠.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여기서 중요한 말이 나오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뭐 이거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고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를 축복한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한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 뭐냐면은 어, 무엇입니까? 여기서 보면은 아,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던 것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땅에 대한 언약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땅에 대한 언약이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주시기로 하셨고, 그 땅이 바로 지금 이스라엘이 건국하여 어, 살고 있는 아, 그 이스라엘 영토가 되는 것이죠. 예, 그 땅에 대한 언약을 하셨고, 또 한 가지 언약이 어, 보면은 이 절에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복에 대한 언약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기로 약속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근데 여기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복의 근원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 알지만 이것을 많은 경우 놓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이해하고 있지 복의 근원이 되고, 되게 하셨다라는 것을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복을 주신 것과 복의 근원을 삼은 것은 다른 겁니다. 같은 것 같지만 다른 겁니다. 복을 주셨다라고 하면 그냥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시고 그게 끝인 겁니다. 근데 복의 근원을 삼으셨다라고 말하면 첫째는 그들에게 복을 주신 것이요. 그런데 복의 근원이다라고 삼으셨다고 하면은 그들이 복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은 그들이 복이 되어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또 다른 무엇인가를 하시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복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으면 이스라엘이 복을 받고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복의 근원을 삼으셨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축복이 원인이 되어 무엇인가 하나님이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으로 삼으신 이유를 삼 절에서 설명해 주고 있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가장 중요한 본질. 땅을 주시며 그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게 하는 것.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세상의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내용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라는 겁니다. 이게 언약의 가장 중요한 파트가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언약하신 복은 단지 이스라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택하여 열방을, 열방의 모든 민족을 축복하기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땅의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그 복이 무엇입니까? 아, 어, 번영의 축복이 아니라 어, 번영의 축복, 행복 뭐 이런 것은 부수적인 것이고, 이스라엘에게 주신 복 그리고 열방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복의 본질적인 것은 이 땅에서의 번영과 뭐 성공, 축복 이런 외적인 의미가 아니라 이것은 구원을 의미하는 거죠. 영생을 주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기 원하시는 가장 큰 복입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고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죽음을 넘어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복은 예수님을 믿을 때 이 땅에서 어, 번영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죽음을 통과하여 영원한 생명, 어, 부활의 생명을 얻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어, 가장 큰 복은 어, 이스라엘의 번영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통하여 메시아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게 되는 어, 구원의 복이고, 그들이 그 구원의 복의 근원이 되어져서 바로 그들을 통하여 모든 민족이 이스라엘을 통해 그리스도께 나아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설 수 있는 영생의 복을 얻게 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의 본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의 본질은 이스라엘 택하여 땅의 모든 족속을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 그들을 백성 삼으신다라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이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가 잘 살펴보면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스라엘과 맺은 그 언약은 단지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택하여 온 열방을 축복하시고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언약을 성취해가고 계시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언약이 누구를 위한 것인지 우리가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죠. 이 부분을 이해를 하게 되면 우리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이 곧 열방의 구원을 위한 것이다 라는 것 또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 이것이 제일 언약을 이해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 이 아이아이의 하나님의 이름 안에 담겨져 있는 의미는 어, 영원한 이름입니다. 이 아이아이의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이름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이렇게 설명합니다. 영원한 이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하나의 공식과 같은 겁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의 의미는 나는 영원하신 하나님이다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다. 영원하시다, 하나님이 영원하시다 라는 의미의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영원하시다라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다라는 의미죠. 영원하, 살아계시지 않으면 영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할 때 그 의미는 나는 영원하다, 나는 지금도 살아있다, 살아 역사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언약을 반드시 지키신다. 언약에 대한 확증입니다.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도 역사하시기 때문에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이스라엘과 언약하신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언약을 반드시 하나님이 성취하실 것이다 라는 의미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언약은 어, 언제 무효가 되냐면 언약한 사람이 죽을 때 자동적으로 무효화 됩니다. 언약한 사람이 죽으면 그 언약을 지킬 책임을 아, 갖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죽었지만 그들과 언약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 언약은 여전히 유효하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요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실 것을 영원하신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은 어, 삼위일체의 하나님의 의미를 어, 우리에게 계시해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어, 번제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뜻을 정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의 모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번제로, 사랑하는 아들을 희생 제물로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삭은 모리아산에서 스스로 결박되어 어, 번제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어, 이삭이 원치 않았으면 번제단에 올라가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번제로 드리기로 결정했다 하더라도 아버지보다 훨씬 힘이 센 이삭이 그것을 원치 않았으면 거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아버지가 결박해서 번제단에 올린 게 아니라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스스로 결박되어져서 번제단에 올라가, 올라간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를 우리가 이제 쭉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우리가 이제 그 이삭에 대한 내용들도 살펴봤지만 이삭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짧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스토리 중에서. 왜 짧습니까? 이삭은 그냥 아버지 뜻에 온전한 순종을 이루며 살았기 때문에 뭐 그 스토리에 대해서 별로 할 얘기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삭의 스토리는 가장 짧기도 하죠. 예, 그래서 이삭은 일평생 아버지 아브라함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았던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신 예수님의 모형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일평생 언약을, 언약이 자신의 것이 되게 하기 위한, 그리고 언약이 성취되기를 위해서 일평생 부단히 땀 흘리고 수고하며 살아갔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하는 초자연적인 그런 일들을 또 경험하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가운데서 가장 험한 인생을 살고, 그리고 인생의 수많은 위기 가운데서도 특별하게 하나님의 어떤 그 역사들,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던 인물이 아, 야곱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성령의 역사심을 보여주는 그러한 모형이 되는 인물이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뜻을 행하시는 하나님, 이삭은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는 예수님, 야곱은 그 일을 성취하시는 성령님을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삼위일체의 하나님으로서 완전해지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은 이 언약의 완전함을 우리에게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그러한 아, 그 모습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 번째 가장 또 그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어, 예수님께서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의 의미를 어, 직접 예수님이 어, 이것을 풀어서 어, 설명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어, 삼십일 절에 보면 이제 부활을 믿지 않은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이제 부활에 대해 질문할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부활에 대하여 설명하시는 말씀입니다. 아, 삼십일 절에 보면 죽은 자의 부활을 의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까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서 어, 다시 풀어서 설명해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죽은 자들이 아니라 살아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우리의 눈에는 죽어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살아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그들에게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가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자, 언약의 완전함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데, 단순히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제 이루어 가시고 언약을 지키시기 때문에 언약이 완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언약이 흠없이 온전히 성취되고 그것이 완성되기 위해서는요, 어, 언약의 당사자들이 함께 살아서 그 언약에 성취되는 것을 볼 때 비로소 그 언약이 완전해지는 겁니다. 두 사람이 언약을 하는 건데 한 사람이 죽으면 살아있는 사람은 언약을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원하면 죽은 사람과 상관없이 스스로 한 언약을 지켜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언약을 지켰다 할지라도 언약한 당사자가 살아있지 못하면 언약이 완성됐다 할지라도 그 언약이 완전해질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하신 이 언약이 정말 완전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언약을 지키실 것이지만 그들이 살아있지 않다면 언약은 완전해질 수 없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어 하나님 앞에 예수님이 설명한 것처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죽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지키실 때 바로 어 언약이 완성, 아름, 완전하게 완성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으로서 언약하셨다라는 것은 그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하신 언약을 살아있는 그들 앞에서 언약을 성취하시겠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족속의 구원을 얻고 열방이 회복되어지는 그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부활의 생명을 얻어서 살아있는 자들로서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리고 그들과 함께 보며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께서 언약을 성취하시는 것을 정말로 함께 기뻐하는 그날이 반드시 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들은 살아있고 그리고 이제 부활의 때가 되어질 때 부활의 몸을 입어 우리 모두가 부활에 참여한 모든 자들이 그 언약이 성취되는 것을 함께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아히야의 하나님은 오직 이스라엘만을 위한, 이스라엘을 위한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택하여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고 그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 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하여 아브라함과 함께 언약을 어, 하셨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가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언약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언약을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 그리하여 모든 민족을 구원하신 후에 열방의 왕으로서 그들을 통치하시고 구원하신 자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셔서 영광을 받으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다시 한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의 의미를 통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의미를 바르게 이해하면 이제 구약 속에서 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말씀하실 때 이것이 나와 상관없는, 그리고 뭔가 나는 제외되어지는, 어 그래서 뭔가 좀 이질감을 느끼는 그러한 불편한 하나님이 아니라 사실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되시며 그들과 언약하신 것이 결국엔 나에게도 해당되어지며 이 언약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성취하신 것이 곧 내게 있어서 구원이요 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영광을 입을 수 있는 은혜가 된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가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언약을 성취해 가시는 이 모든 일들 가운데서 그 언약의 성취를 위해 우리도 함께 수고하고 땀 흘리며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 그날을 위하여 우리가 삶을 들여 헌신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히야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감사하며 그리고 이 언약이 성취됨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이스라엘을 품고 연합하여 또 이렇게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가 다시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그리고 아브라함과 하신 언약을 우리가 붙잡습니다. 복의 근원을 삼으신 하나님의 택한 민족 이스라엘 통하여 온 열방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온전히 성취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그 언약의 성취를 위하여 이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생명을 얻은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의 복의 근원이 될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며, 그리고 그들의 회복을 위하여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온 열방을 회복하시고 영광을 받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소망하며 그 언약의 성취를 위하여 전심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